뭔가 내 생각으로는 옷을 한다면 사실 반팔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
<gasps> 공장장님 죄송한데 반팔티 칠천 개 줄.
시크릿은 안 들어.
모카형 유튜브.
일단 계획한 게 대충 있어. 자, 우리가 이제 준비해온 게 있기 때문에 어.
짜잔.
아까 말한 아크릴 키링이랑 아크릴 스탠드 중에 하나는 생각하고 있고, 사실 이번 연도에 포토카드를 하나 내보고 싶은데 이건 확정이야. 카드 형식의 그림 넣는 그게 있던데. 근데 이제 포토카드에 약간 장난쳐서 내놓을지도 몰라.
뭐, 우주 끝까지 쭉 장을
재밌겠다.
장난친 포토카드 하나 무조건 낼 거고, 그 다음에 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아크릴 스탠드 낼 때 혹시 버추얼 전신으로 내주는 거 갖고 싶어?
위해.
작게 낼 거야. 작게 내는데 이제 내가 의상이 많으니까 그 의상별로 내서 이렇게 책상에다 이렇게 다라락 세워놓으면 의상별로 이렇게 뽑아줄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책에 사면 카노도 있다고 하면서 카노도 끼워줄게.
음. 음.
<laughs> 이것만 해 골라마. 내 거 옷이 지금 이거 외투 있는 거랑 니트 있는 거랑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외투 있는 버전이 나, 니트 버전이 나? 아마 이거 외투 원피스 그냥 기본 버전이랑 게이밍 버전이랑 오니 버전이랑 이렇게 세 개 나갈 것 같거든?
나 있을 때 자세히 말해주는 게 좋아.
원두는 답정 넣어야 다 줘.
설문조사 하지 말고 따져.
안 돼! 다 못 뽑아!
안 돼!
시크릿의 수영복 버전도 있나요?
음... 일단 스탠드엔 없음. 일단 스탠드에 없음이 들어갔단 말은 무슨 말이냐. <laughs>
기대하시라.
그러면 아크릴 스탠드를 버추얼로 내주고 키링 쪽을 에스디 느낌으로 하나 생각은 하고 있어. 그거랑 포토카드 이렇게 이번 연도 굿즈가 어찌 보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래, 씹동용 굿즈 위주로 나갈 것 같아. 사실 그것도 생각을 해봤거든? 포스터 같은 거?
아, 포스터?
근데 벽면에 붙여놓긴 좀 그럴까봐?
타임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이 새끼들이 씨발 벽면에 붙여놓긴 좀 그럴까봐 할 수밖에 없는 게 장패들을 벽에다 붙여놨더라고.
그래. 저번에 내 놈의 일상을 때 보니까 장패드가 다 벽에 있더만.
아니 그걸 왜 벽에다 붙여놔 씨. 확실히 일러스트 근데 크게 하나 뽑는 게 이쁘긴 하더라.
현 독자본도 있고 종류는 많아.
진짜 실물 크기로다가. <laughs>
지금 생각 중이야. 아직 구상 중이야 나도. 포토카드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지금 장난쳐놓을 구상이 있어가지고 가차로 하면 너네 좀 힘들어할 것
응.
모아모아 오주면 혀.
같아.
굳이 보통 포카라 하면 자기들끼리 교환해서 다 모으는 식인데.
내가 봐선 교환은 가능할 듯. 근데 얘네들 입에 들어오면 교환 안 하고 그냥 갖고 있을 듯.
차 못.
<laughs>
<laughs> 추가 구입은 모르겠는데 교환은 할란가 모르겠네.
아, 그러네.
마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냐?
지스타에서 교환하면 되기. 아, 근데 지스타까지 완성이 안 될 것 같아.
그래.
후드티는 지스타에 입고 갈 수 있겠다.
그래, 저렇게 된다고.
아, 나 그래서 지스타 때 사실 편집자랑 그 얘기를 하긴 했거든.
원래 포카 가차로 내도
지스타에 보면은 아이패드 같은데 버추얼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돌아다니잖아. 그래서 음 그거 고민 중이야.
교환하면 그
아니야, 내가 갈 건 아니고 그냥 온라인으로 보기만 할 거라서. 맞아. 특파원 보내놓고 나는 아이패드 그거 주섬주섬 풀 트래킹 주소 있고 아니면 버추얼로. 버추얼이 낫냐 풀 트래킹이 낫냐 니네 볼 때? 어, 취향 오지게 갈리는 거 봐라.
그니까. <laughs>
<laughs> 지스타 그래도 나 만날 겸 뭔가 만들어서 줄까? 작년에 못했던 빼빼로 한 번 더 해봐? 몇 개나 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애시당초. 숫자가 워낙 많아서. 아, 빼빼로 말고 그 원두 초콜릿 만들어서 줘야겠다. 원두 초콜릿은 괜찮지 않냐, 카누야? 원두 초콜릿 그거 초콜릿 붓기만 하면 되잖아. 대답.
네, 네, 그쵸. 아, 그리고 거의 말일쯤에 추석이잖아요.
서 맞아 때리면 돼.
그때는 이제 배송도 쉴 거고 추석 전에 한번 싹 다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일괄 배송 시켜버릴 거라서 여러 개 시켰는데 하나만 왔어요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다 드릴 거고 체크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 주년이라 니 말도 안 돼.
저 재판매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형 알지?
아, 근데
<laughs> 어, 왜 머뭇거리시죠?
공장 사장님이 다음 계획은 없으시냐고 자꾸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모르겠어.
<laughs>
이 선수 언젠간 오겠지 뭐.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물량이 좀 많았어야지.
도대체 어디서 장사를 하시길래 이렇게 주문이 많아요? <laughs> 이 말을.
<laughs> 아니, 왜냐면 사장님 우리 스타트업이라고 알거든.
뭔가 내 생각으로는 옷을 한다면 사실 반팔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
<gasps> 저는 이 발언과 관계가 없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는 일이에요.
<laughs> 나 지금 실수한 건가? 아니 그냥 해보고 싶다는 거지. 그냥 희망사항이라고. 아니 왜냐면 후드티는 덥잖아.
반팔로 이 차 가즈아.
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반팔을 겨울에 준비를 해놓으면 여름에 또 입지 않을까라는 그냥 생각적인 생각인데 사장님 어떠세요?
난 안 들려.
사장님. <laughs>
아니, 후드 집업하고 싶단 얘긴 들었는데 여름옷 하고 싶단 소리는 지금 처음 들었네.
호,
<laughs>
아니, 근데 얘들아, 요- 요새 여름티 반팔을 오래 안 입지 않나? 요새 반팔을 그렇게 많이 입나?
카누
오히려 근데 남자분들은 반팔을 더 선호하지.
아, 그런가? 아니야, 후드티가 짱이라고. 아니, 나 근데 뭐 자연스럽게 반팔 얘기로 넘어가냐?
후드 입고 나가시는 분들인데. <laughs>
나 옷가게 아니라니까? 나 옷가게 아니라고!
아니 내가 그 여론을 좀 들어보니 이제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
아니, 나 옷가게 아니란 말이야.
<laughs> 아. 그래서 이번에 한번 후드를 해본 매니저 김카누의 뭐 그런 의견은 뭐 그렇다. 그런 것이었다.
모드티에 이어서 카누티야.
음, 너 나중에 다시 얘기해. <laughs>
<laughs> 혹시 이 얘기로 방송에서 모카한테 힘들게 하지 마세요. 이건 그냥 제 의견일 뿐이에요.
들었지 얘들아? 내 의견은 아니다.
티셔츠 십 장씩 구매해놔야지.
앞으로, 앞으로 이걸로 반팔티 언제 해요? 이러면 나 반팔티 안 해버릴 거야.
안 하면 해주냐는데. 아 그러네. <laughs> 씨. 아, 일단 이번 연도 굿즈는 십덕 굿즈야. 닥쳐. 아, 근데 그 얘기는 했었어. 후드 집업 얘기는 했었어 사실. 근데 여름 옷은 방금 처음 들었어.
<laughs>
공장장님 죄송한데 반팔티 칠천 개 주.
트렌드는 만들어보면 그냥 굿즈 반팔
<laughs> 칠천 장으로 안 끝날 것 같아.
아니야, 그거보다 적을 거야.
티셔츠,
아니 입소문이 이상하게 이상하게 존나 잘 타가지고.
아...
아니 그때 후드티 때
쌍쌍
왜?
이상한 이상하게 입소문 터가지고 망한 거라니까?
그것도 그건데 디자인이 좀 이쁘긴 했어.
반팔과
그니까.
아, 근데 만약에 반팔도 디자인이 잘 나오면 똑같은 그런 효과라면 내가 봐서는 반팔티가 수량이 훨씬 많을 것 같아 그거지.
후드진 주세요.
왜냐면 반팔티는 진짜
아...
이렇게 된 거 굿즈를 그냥 옷으로 통일해자.
입으려고 두 장, 세 장씩 구매하시는 분도 엄청 많잖아.
백화점 세트 사이즈
반팔티는
아니야, 내가 봐선 그렇게
머리부터
조금
많이 안 나올 거야.
발끝까지
아니야, 진짜 안 나올 거야. 내가 봐서 안 나와.
저 사람들 반팔티만 입고 롱패딩 입고 편의점 간다니까.
<laughs> 뭘 이응이응이야, 진짜?
<laughs> 그
안 추워? 밖에 춥잖아. 그게 안 춥다고?
거봐 당연하지 나오잖아 당연하지.
왜? 와, 근데 반팔에 롱패딩은 너무 춥지 않아?
틀렸는데
언니 왜 집 앞에서 반팔에 반바지에 롱패딩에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시는 남자분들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나 남자분은 못 봤는데 내 동생은 본 거 같긴 해.
<laughs>
<laughs> 아, 본 거 같다.
응, 모르겠는데요. 전 모르겠는데요. 보통 집에서 후드보다 반팔을 더 선호하지. 아무튼 이 얘기는 나중에 <laughs> 저희 사장님이랑 상의 좀 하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어, 내가 정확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그
이건
<laughs>
<laughs> 아까 그 예쁜 굿즈 얘기하다 말았잖아?
뭔데요?
맞아. 그래서 아크릴 스탠드랑 포토카드랑 아크릴
먹기만 해. 유후.
응, 키링.
키링. 아, 그래. 그 얘기하다 말았다. 얘들아, 포스터 집 벽에다 붙이는 건 별로지. 그래, 그건 물어본다고. 포스터랑 족자봉이랑 뭔 차이야? 나는 그 차이를 모르겠어.
그
둘이 뭔가 장단점이 있어?
선생님, 많이 사서 입어요.
족자봉이 확실히 좋긴 하지. 왜냐면 테두리가 있으니까 보관하기도 편하고
아, 그냥 그 벽에다 걸기 쉽고 넣기 쉽고?
그리고 잘 안 상해 브로마이드가.
어...
그리고 맞아, 잘 펴져. 그냥 브로마이드만 사면 말려 있으니까 반대로 이렇게 한번 접어줘야 쫙 펴지잖아.
음. 음. 그럼 만약에 내면 족자봉으로 생각을 해봐야겠네.
다 입어야
아, 그리고 혹시 핸드폰 케이스는 힘들 것 같고.
<laughs>
어, 맞아.
티셔츠야 제가 넣는 거야.
그립톡. 그거 원두 모양이 좋아? 원두 고양이 모양이 좋아?
혹시 갤럭시 폴드 쓰는 사람?
족자봉이 하지 않나.
왜?
그 사람들은 <laughs> 못 사거든.
아니, 폴드도 그립톡 쓰던데?
아니 그 폴드래. 저거 뭐야? 플립.
아, 플립. <laughs> 플립은 안 되긴 하겠다. 아, 근데 한꺼번에 여러 개 내면 정리 안 될 것 같아서.
다 내면 외전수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쓸데없는 굿즈를 내기로 생각했어.
오타.
아, 그리고 키캡도 그게 있더라고. 합쳐서 그림이 나오는 키캡이 있더라고.
응? 응, 저번에 보여주더라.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굿즈 내고 일월 일일에 굿즈 또 내자.
야, 에바야. 연도당 하나밖에 안 낼 거라고.
나 죽어. 카드 죽어. <laughs> 후드티도 아직 다 안 끝났어.
일단 연도당 하나를 목표로 잡고 있긴 한데 이렇게 말해놓고 뭐 문제 생길지도 모름.
<laughs>
그러면 후드티 배송 다 끝나면 일주일 쉬고 반팔티
이쁜.
아, 반팔티 안 할 거라고 이씨. 옷가게 아니라고 이씨.